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레스입니다. 시장은 엔비디아 때문에 상승 출발했다가 2% 정도 폭락했습니다. 장기채 금리가 상승하고 2년물 또한 크게 상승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가 다시 작용했고 엔비디아의 경우 뉴스에 팔아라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엄청나게 쏟아진 것이죠. TQ는 무려 7%가량 폭락했습니다. 폭등과 폭락을 동반하는 어려운 시장입니다. 테슬라는 3% 가까이 하락했고 장외에서 220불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테슬라 레버리지의 경우도 마찬가지이죠. 엔비디아의 경우 9% 가까이 급등 출발을 했다가 시장에 모조리 반납했죠. 반도체 레버리지는 10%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크게 하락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 있는 다른 반도체 주식들이 크게 폭락을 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큽니다. 다시 미국 장기채 금리는 상승했습니다. 국채 금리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 주식은 하락합니다. 헤지펀드에서 계속 국채 선물 숏을 하기 때문에 지금 국채금리는 요동을 치는 것입니다. 기관에서 국채 매집이 끝나야 주식은 오를 겁니다. 어제 연준 주요 인사들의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매파적으로 발언했습니다. 고금리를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죠. 다만 추가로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는 것에 대한 의견은 분분했습니다. 어제 페드워치에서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내년 5월까지 고금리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내년 말까지도 금리 인하가 없을 것이라는 스탠스를 계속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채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고 금리를 인하하는 확률은 계속 내려갑니다. 그렇다면 급등했던 엔비디아를 팔고 주식들을 팔아치우는 것이죠. 지금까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올렸던 주식들의 가격이 캄 다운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 11시 5분에 파월의 잭슨홀에서 발언이 시작됩니다. 작년엔 지옥이었습니다. 작년 잭슨홀 미팅을 기점으로 저는 저점을 잡았었죠. 그게 작년 9월과 10월입니다. 올해도 그렇게 되지 않으리란 법은 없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극단적 탐욕이었던 공포 탐욕지수가 드디어 공포 단계로 돌아섰습니다. 굉장히 두근거리는 시점이죠. 여기에 오늘 파월 발언까지 있습니다. 만약 제가 시장 조성자라면 저는 오늘 더욱 공포감을 조성할 것입니다. 개인들의 투매가 시작되도록 말이죠. 그러면 더 낮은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요. 오늘 파월 발언으로 정해질 것입니다. 9월과 10월 바닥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그 기회도 주지 않고 떠날 것인지 시장 조성자들이 결정할 일입니다. 우리는 대응만 하면 됩니다. 데이비드 라이언이 오랜만에 트윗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를 마지막으로 불꽃으로 보고 시장은 더 하락할 것이라고 보고 있죠. 저번에 한 번은 틀렸습니다. 지금 나스닥 QQQ는 361.22입니다. 추세 하단 근처에 있고 몇 달 만에 큰 하락을 보여주었죠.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을 보여주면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비하셔야 합니다. 발표되고 있는 경제지표들은 양호한 상황입니다. 내구재 수주도 증가했고 신규 실업급여는 줄었습니다. 시카고 경제활동지수도 상승했습니다. 경기가 엄청 나쁜 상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골드만삭스, JP모건 등 거의 모든 기관들이 파월이 매파적으로 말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 자체를 자제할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월은 지금 비둘기파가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파월은 매여야 합니다. 비둘기의 시기가 도래하진 않았습니다. 주식시장도 꽤 많이 올랐고 경제 상황도 뒷받침이 되고 있으며 달러 또한 강합니다. 굳이 비둘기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기다리던 가격 변동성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제가 테슬라를 저렴하게 매수했던 그 가격이 올 수 있습니다. 상승해서 매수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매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대응은 차분하게 멤버십에서 함께 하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